안녕하세요. 도우너 도우너랍니다. 이번에도 간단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이번 업데이트는 대부분이 익스트림 부스트 입구라고 얘기하죠. 여기 있는 캐릭터들이 거의 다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단테도 이렇게 있고 베니마루 있고 그레미 있고 가로우, 그리고 조타로, 조르노 이렇게 있습니다. 예전에는 많았는데 이제 오까지 진행이 되고요. 캐릭터를 고르고 들어가기 누르면은 이 캐릭터를 쓸 수 있고 연관되는 캐릭터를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깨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깔아놓고 풀업만 해도 오까지 쉽게 깹니다. 일단은 캐릭터에 대해서 간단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로우, 이거 스킨 낀 거예요. 가로의 스킬과 패시브는 엄청 많기 때문에 요거는 인게임 내에서 그냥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요. 그리고 베니마루 스킨이에요. 베니마루 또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르노, 이것도 스킨입니다. 조르노도 이렇게 간단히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전류 피해라든지 출혈, 뭐 스턴, 퍼센트 느려짐 이런 것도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타로, 조타로는 배너 뽑기에서 뽑을 수 있고요. 능력도 이렇게 간단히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조타로 같은 경우는 천디랑 같이 써야 됩니다. 그래야지 딜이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레미, 그레미도 딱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엄청 많아요. 그레미 가장 좋은 점, 설치 비용 백 원입니다. 그리고 단테, 단테 같은 경우도 제가 간단하게 인게임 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또 가야죠. Let's go! 바로 일단은 full up한 상태고요. 데미지는 엄청나죠. 그리고 모드를 간단히 골라서 가운데 모드 거 추천합니다. 데미지가 엄청나게 올라가거든요. 사거리도 올라갑니다. 딱 궁을 딱 쓰고 딱 쓰잖아요. 딜이 백오십이 비까지 올라갑니다. 필살기예요. 근데 이게 적이 딱 맞아버리잖아요. 그러면은 풀립니다. 그러니까 궁의 딜이 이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속도 빠르고. 자, 적이 맞아버리니까 보세요. 맞으니까 풀렸습니다. 공속 빠르고 딜 좋고 딜이 계속 올라갑니다. 모드는 계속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입맛 따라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공격력이 계속 올라가죠. 보이시죠? 기술이 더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적들이 이렇게 포탈에, 포탈 앞으로 오면은 넉백이 됩니다. 보세요. 자, 이렇게 넉백이 되죠. 뒤로 갑니다. 자, 서포트로 좋은 기술인 것 같아요. 모드를 바꾸면은, 모드를 전부 다 클릭을 해버리면은 이제 위에 거 상단에 사라지고, 그리고 기술 이렇게 오토로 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기술들은 다.
조타로는 천디랑 갖고 오면 딜이 많이 올라갑니다. 자, 업그레이드 full up으로 해버리면 전체 공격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궁을 딱 쓰면은 이렇게 시간 정지 딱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궁도 생겼고요. 자, 기본 공격력이 십삼 점 사, 천디를 딱 깔면은 다 올라갑니다. 공격력이 칠십육 퍼센트 올라갔네요. 얘도 같이 올라갑니다. 자, 부채꼴인데 조타로를 설치하면은 전체 광역으로 바뀝니다. full up을 하면은 이 정도 딜 나옵니다. 공속 빠르고요. 그 다음 베니마루. 네, 베니마루 full up을 했고요. 좀 불딜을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버프가 많이 생기고요. 기술도 이렇게 딱 생깁니다. 딱 쓰니까 피해가 좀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도트딜 넣는 거에 있어서는 진짜 엄청나게 센 것 같습니다. 딜도 나쁘지 않아요. 조르노 full up을 하면은 전체 광역이고요. 전체 광역 슬로우를 겁니다. 조르노 같은 경우는 서포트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레미. 오, 이게 뭔가요? 뭐가 이렇게 뻥 터지네요. 부채꼴이고요. 자, 궁도 써보겠습니다. 궁 쓰니까 불 효과, 여러가지 효과가 랜덤으로 걸리죠. 불꽃 터지는 것 같아요. 설치 비용 백 원에 기름 왔다리 갔다리 하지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단테 full up 하니까 딜이 이렇게 나오고요. 공속이 엄청 빠릅니다. 오, 뭔가 빡 쏩니다. 또 써볼게요. 짠. 자, 변신했죠. 변신. 자, 보시다시피 딜이랑 크리티컬 데미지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콤보 최종으로 올리는 거는 제가 라이브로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인한테 가서 말을 걸면은 영혼이 추가로 생겼는데요. 거기는 단테 것도 있고 조르노도 있고 여러가지 있더라고요. 그거를 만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재료 같은 경우는 딱 클릭하면은 출처가 뜨니까 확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 뿅.